기가팩토리가 어느 국가에 설립될지는 산업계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테슬라의 눈부신 성장과 성공을 본 각국 정부는 이 거대한 공장을 유치함으로써 정치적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정부와 지자체도 마찬가지인데요. 테슬라 초기에 일론 머스크는 미국 내에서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주정부를 섭외하는 데 고군분투했지만 이제 여러 국가의 수뇌부가 줄을 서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된 소식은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2023년 5월 일론 머스크는 영국의 기가팩토리를 짓는 방안을 강력히 고려할 것이라고 언급했죠. 그는 2023년 말 다음 기가팩토리 건설 지역을 물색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멕시코를 기가팩토리 대상 국가로 선정된 이후 이뤄진 발언입니다. 또 머스크는 인도가 유력한 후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은 2023년 4월 미국에서 일론 머스크를 만나서 Korea for the Next Gigafactory라는 책자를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이 책자에는 최대 25%의 투자세 공제를 포함한 지원 방안이 담겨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외에도 최대 50년까지 부지 임대와 최대 100%까지 임대료 감면, 그리고 배터리 3사 등의 존재 등도 한국 기가팩토리의 이점으로 제시됐습니다. 후보군은 참 많습니다. 영국, 인도, 한국 외에도 인도네시아, 태국, 캐나다 등도 후보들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누구나 기가팩토리의 대상 국가가 될 수 있다는 입장을 앞세워서 가장 유리한 조건을 끌어내기 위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리 유리한 위치는 아닙니다. 몇 가지 치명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노조 조직에 반대해 왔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노조로 인해 발생하는 관료주의와 복잡성이 테슬라의 생산성과 혁신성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테슬라는 이미 직원들에게 매우 강력한 보상과 혜택을 주고 있기 때문에 노조가 필요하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일하기 힘들면 떠나라는 게 테슬라의 숨겨진 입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강도 높은 근무를 직원들에게 권하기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프리몬트 공장의 직원들은 장시간 근무, 열악한 여건, 낮은 임금, 높은 재해율 등을 이유로 노조를 결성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전미자동차 노동조합이 테슬라 노조를 만들려는 두 번의 시도는 모두 실패했었죠. 한국은 미국에 비해 고용 유연성이 상당히 떨어지는데요. 노조 활동 역시 활발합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의 노조는 강성이기로 유명하죠. 참고로 테슬라는 미국 자동차 제조업체 중 유일하게 노조가 없는 회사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기가 베를린이 있는 독일도 강한 노조로 유명하지 않느냐는 거죠. 맞습니다. 유럽은 노조가 강한 힘을 발휘하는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테슬라는 유럽의 노조와 이미 충돌하고 있는데요. 2023년 1월 독일의 금속노조는 테슬라의 긴 근무 시간과 부적합한 근무 조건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독일 최대 노조는 지난해 6월 일론 머스크의 사무실 복귀 명령에 대해서 고용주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규칙을 제시할 수 없다고 비판하기도 했죠.
이런 노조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중국에 이어 독일의 기가팩토리를 지은 이유는 명백합니다. 전기차의 가장 큰 시장 중 한 곳이 유럽이기 때문입니다. 2022년 유럽에서 팔린 배터리 전기차는 160만 대가 넘습니다. 이 중 독일에서 판매된 전기차는 47만 대에 달합니다. 2022년 미국에서 팔린 전기차는 80만 대였는데요. 이 점을 고려하면 유럽 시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테슬라가 중국에 가장 먼저 기가팩토리를 연 이유도 소비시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2022년 중국에서 팔린 순수 배터리 전기차는 440만 대에 달합니다. 한국에서의 2022년 전기차 판매량은 12만 대 수준입니다. 인구는 약 5,100만 명입니다. 다른 후보 국가들의 숫자와 비교하면 한국의 소비시장이 그리 매력적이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도와 인도네시아, 태국 등에는 인구로 대변되는 시장 규모에서 밀립니다. 그리고 영국과 캐나다에서는 전기차 침투율에서 열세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태국과 인도네시아에서는 내연기관 자동차 산업에서도 이미 대표적인 제조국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토요타 등 해외 유명 브랜드의 생산 기지인 거죠. 글로벌 완성차 기업의 점유율을 먼저 짚고 넘어갑시다. 토요타와 혼다, 닛산 등 일본 기업들과 폭스바겐, BMW 등 유럽 기업, 포드와 쉐보레 등 미국 기업, 그리고 현대차와 기아차 등 한국의 기업들이 전체 리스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과 한국 모두 전기차 시대로의 전환을 이끌고 있는 국가들이죠. 이들 레거시 기업들은 모두 테슬라를 가장 큰 위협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국 정부는 자신들 국가에 속한 레거시 완성차 기업들이 순조롭게 전기차 기업으로의 전환이라는 시대적 숙명을 잘 완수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들이 각국에서 차지하는 산업적 비중은 결코 작지 않기 때문이죠. 정부들이 내세우는 정책도 어느 정도 자국 기업들의 성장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국책사업이나 보조금 등을 포함해서 말이죠. 때문에 테슬라의 기가팩토리를 유치하기 위해 제시할 수 있는 조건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과한 혜택은 역차별 논란을 불러올 수도 있고요. 종합해보면 아쉽게도 한국은 테슬라에게 기가팩토리의 대상 지역으로는 그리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기가팩토리를 꼭 반드시 유치해야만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테슬라는 매우 강력하면서도 빠른 변화를 거듭하는 기업인데요. 이는 노사 갈등과 같은 사회적 이슈, 국내 기업에 대한 역차별, 그리고 한국 내 산업 생태계 교란 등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과유불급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치열해질 대로 치열해진 테슬라 모시기 경쟁인데요. 여기에 과몰입하기보다는 한국 정부와 지자체가 이번 기회를 계기로 글로벌 기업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늘려나가는, 그래서 새로운 기회를 선점하기를 기대해봅니다.